아들 내외가 제 낡은 빵집을 팔려고 하네요. 저는 비밀 레시피로 복수했습니다. 저는 올해 80살 김만복입니다. 이 골목에서 60년 동안 만복 빵집이라는 이름으로 빵을 구워왔습니다. 허리 굽은 노인이 되어도 새벽 5시면 오븐을 예열하고 밀가루 반죽을 시작했죠. 이곳은 제 삶 그 자체였습니다. 남편과 함께 땀 흘려 가꾼 유일한 재산이었고 아들 녀석을 키운 힘든 세월의 증인이었습니다. 학교 가는 길에 들러 갓 구운 빵을 들고 가던 아이들의 웃음소리, 힘든 하루를 마치고 따뜻한 빵 한 조각으로 위로받던 사람들의 얼굴이 제 눈앞에 선했습니다. 하지만 아들 내외는 이 빵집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명문대를 졸업하고 번듯한 부동산 회사에 다니는 아들은 늘 제가 힘들게 빵을 굽는 것을 못마땅해 했습니다. 며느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세련된 옷차림에 손에 흙 한번 묻혀본 적 없는 그들에게 이 낡은 빵집은 그저 골칫거리일 뿐이었습니다. 아들 내외는 돈벌이 안 되는 빵집을 빨리 처분하고 그 돈으로 좋은 아파트를 사는데 보태야 한다고 수없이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그저 고개를 젓기만 했습니다. 이 빵집은 제 삶의 전부인데 어찌 돈 몇 푼에 팔 수 있겠습니까? 저는 언젠가 이 빵집을 아들 녀석에게 물려주고 싶었습니다. 어느 날 새벽 빵 반죽을 하다가 갑자기 정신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눈을 떠보니 차가운 병실 침대 위였습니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고 했습니다. 아들 내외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병문 안을 왔습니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많이 놀라셨죠? 며느리는 제 손을 잡으며 연신 눈물을 훔쳤습니다. 아들은 제 옆에 앉아 병실을 둘러보더니 어머니, 이참에 푹 쉬시면서 빵집 정리도 좀 하시죠. 제가 편하게 해드릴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겉으로는 효자인 척했지만 저는 어딘가 싸늘한 그의 눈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이 지나고 간호사가 병실 정리를 위해 잠시 나가달라고 했습니다. 병실 문은 닫혔지만 복도 너머에서 아들과 며느리의 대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번 기회에 어머니 빵집 확실히 정리하는 거야. 이 자리 재개발 곧 들어간다며? 미리 사두면 대박인데 그 낡은 건물 그대로 두는 게 말이 되냐? 아들의 목소리에는 탐욕이 가득했습니다. 며느리도 맞장구 쳤습니다. 맞아요, 오빠. 어머니 저러다 또 쓰러지시면 어떡해요? 우리가 매일 가서 빵 만들 수도 없잖아요. 빵 굽는 게 뭐 대단하다고 옛날 생각 못 버리시는 것도 아니고. 그 순간 제 심장이 차갑게 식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동안 겉으로만 효도하는 척했던 그들의 진짜 속마음이 역과 없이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빵집은 저의 추억이 담긴 소중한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재개발 이익이라는 돈벌이를 위한 수단, 그리고 제 이름으로 된 낡은 건물에 불과했습니다. 저는 지난 60년이 한순간에 부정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뼈가 부서져라 빵을 굽고 힘들어도 자식에게 한 조각이라도 더 먹이겠다며 밤샘 반죽을 하던 제 모든 삶이 그들의 입에선 한낱 쓸데없는 고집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때 저는 결심했습니다. 60년간 남을 위해 살았다면 남은 시간은 오롯이 나를 위해 살겠노라고, 그리고 이 빵집을 지키겠노라고. 녀석들은 제게 평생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인생의 쓴맛을 보여줬지만 이제 제가 그들에게 만복빵집의 진짜 위대함을 보여줄 차례였습니다. 해 병원에서 퇴원하자마자 저는 아들 내외에게 아무 말 없이 빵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들은 빵집 처분을 계속 종용했지만 저는 못 들은 척 5분만 닦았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아무도 모르게 빵집 지하 창고에 내려가 수십 년간 묵혀두었던 낡은 나무 상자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남편이 살아생전 가장 자랑스러워했던 비밀 레시피가 잠들어 있었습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황금밤 식빵의 레시피였습니다. 이 빵은 한때 전국 제빵 대회에서 대상을 받았을 정도로 유명했지만 손이 많이 가고 재료도 귀해서 어느새 제 기억 속에만 남은 빵이었습니다. 저는 그날부터 새벽잠을 줄여가며 그 황금밤 식빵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겉보기엔 그저 평범한 식빵 같지만 한입 베어 물면 바삭하면서도 쫄깃하고 고소한 밤, 알갱이가 씹히는 그 맛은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깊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우연히 이 빵을 맛본 유명 제과 연구원이 빵집으로 찾아왔습니다. 그는 빵 맛에 감탄하며 레시피를 꼭 배우고 싶다고 했습니다. 이후 소문은 걷잡을 수 없이 퍼졌습니다. 만복빵집의 황금밤 식빵은 순식간에 전국적인 명물이 되었고 주문은 몇 달치나 밀렸습니다. 아들 내외는 빵집이 갑자기 문전성시를 이루는 것을 보고도 여전히 땅만 팔 궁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괜히 몸 상하시지 말고 빨리 재개발 추진해야죠. 빵집 잘 된다고 얼마나 벌겠어요? 얼른 계약해야 해요. 녀석들은 빵집의 가치가 어마어마하게 높아지고 있다는 사실을 꿈에도 모른 채 오직 낡은 땅값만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아들에게 빵집을 물려주겠다는 욕심을 부리지 않았습니다. 75년 동안 남을 위해 살았다면 남은 시간은 오롯이 나를 위해 살아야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아들 내외가 뒤늦게 빵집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고 후회하는 모습도 제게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매일 산책하고 손수 빵을 구우며 제 인생의 황금기를 마음껏 누리고 있습니다.
이 빵집은 이제 제 삶의 모든 보상입니다. 아들 내외는 제가 발 궁리만 하다가 빵집의 진정한 가치를 놓쳤음을 깨달았지만 저는 더 이상 그들에게 돌아가지 않을 겁니다. 이 모든 것이 제가 내린 결정이었습니다. 이 결정이 잘한 것이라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